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주 풀이와 박근혜 대통령 사저의 풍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사주는 신묘년 신축월 무인일 갑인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태어난 달이 축월입니다. 축월은 엄동설한의 계절인 것입니다. 그래서 태생적으로 고독과 외로움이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감수성이 매우 예민하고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축월은 겨울생 중에서도 고장지에 해당합니다. 고장지에 태어난 경우에는 다른 사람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지고 남들로부터 휘둘리기 쉬운 것입니다. 축은 경금의 무덤이고 기토와 정화의 무덤인 것입니다. 따라서 경금은 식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식이나 후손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토는 형제를 의미하기 때문에 형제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정화는 부모에 해당하고 백호대살이 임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비명행사를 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축은 백호대살로 작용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실제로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가 총탄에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 사주에 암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축월에는 계수가 사령하는 계절인 것입니다. 계수는 지략과 전략과 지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수가 갑이나 을을 만나면은 완성도 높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 시지에 묘가 있어 을목을 만나고 시간에 갑목이 있어 갑목은 자기 개발이고 습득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을목은 사회와 정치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학자나 정치인이 될 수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격은 축중에 신금이 투간하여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관격에 해당하면은 한마디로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인 것입니다. 어디에 구속당하거나 지배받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것입니다. 상관격은 흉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관격을 역용하여야 하기 때문에 신금 상관을 설해주는 임계갑을 병정을 맞이하면은 부귀와 명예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기경신 운을 맞이하면은 명예와 부귀를 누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 사주는 목이 태왕하여 금을 쓰는 것이 원칙이나 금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축토는 인묘를 만나 귀삼합이 되어 축중에 신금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이 뿌리를 얻지 못하여 금을 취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금도 토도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태왕한 목을 따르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상관 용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격과 용이 서로 극한 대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관이 관을 치기 때문에 상관운은 매우 불길한 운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용신인 목운이 오면 크게 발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격과 용신이 극한 대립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삶 자체도 용신을 극하는 상관운에 임하면은 극한의 어려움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용신인 목을 도우는 운으로 가면 극단적으로 출세와 부귀 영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상관 용관격이 의미하듯 박근혜 전 대통령 삶 자체가 매우 극단적인 삶을 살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대통령까지 되었지만 특별하게 지은 죄도 없으면서 5년의 감옥살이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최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동사택과 서사택으로 크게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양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문과 안방과 주방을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동사택에 해당하는 사주는 동남방에 두어야 하고, 서사택에 해당하는 사주의 경우에는 서북방에 대문이나 안방이나 주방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저를 선택함에 있어 반드시 대문과 주방과 안방이 동남방에 두도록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노후의 삶이 안정되고 영화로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운로를 보면은 현재 대운은 기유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토생금하여 금이 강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금은 사주에서 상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상관경관이 되므로 풍수가 맞지 않는 집에 살게 되면 상관경관의 흉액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관경관의 흉액을 당하면 많은 구설 시비와 지백과 불명예를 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향후의 운세를 보면은 2022년 임인년부터 2027년까지는 안정되고 평탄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박근혜 대통령의 현재 구입한 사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저를 보면은 이 그림에서처럼 대문이 서쪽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택에서 가장 중요한 대문이 서쪽에 있다는 것은 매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택은 반드시 동사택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문과 주방과 안방은 동남방으로 배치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문이 서쪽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대문 위치가 매우 좋지 않는 것입니다. 대문뿐만 아니라 집 전체가 도로보다 낮아 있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동쪽과 서쪽이 경사져 있기 때문에 매우 불안정한 풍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임하고 있는 대운은 기후 대운인 것입니다. 대운을 보면은 상관, 경관이 되는 대운이기 때문에 흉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풍수마저 이렇게 동사택이 아닌 서사택의 방향에 집을 두었다는 것은 매우 불길한 것입니다. 더구나 2027년까지는 별 탈이 없을지 몰라도 2028년 이후부터는 매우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2028년 무신년부터는 충살이 동하기 때문에 사건 사고에 휘말려 큰 위기를 맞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택을 구입함에 고급 주택이 문제가 아니고 좌우가 기울어져 있고 또 도로보다 낮은 지역에 임하고 있고 양택에서 가장 중요한 대문과 안방과 주방이 자신에게 맞는 동사택이 되어 있지 않다면 다가올 큰 흉액을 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진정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 집을 마련하고 거처를 마련한다는 생각이 있다면 지금 현재 이사할 박근혜 대통령의 이 사저는 흉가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